안녕하세요, 푸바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요번에 공장 폐허 지난번에 제작하고 있던 웹툰 배경이죠. 스케치업. 그 중에서 지금 공장 폐허 속에 들어갈 오브젝트를 추가로 조금 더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요게 약간 철골 구조를 이용해 가지고 공장 쪽 이제 안쪽에 뭐 여러 가지들 뭐 통이라든가 뭐 아니면은 뭐 그 오브젝트 같은 게 막 이렇게 안에 쌓여 있는 그런 거를 만들려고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추가로 만들어진 기둥들입니다. 이런 거 보시면은 뭐 이런 전선 와이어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이런 기둥 같은 것도 있고. 자, 요거를 추후에 지금 제작 중인 여기, 그죠? 여기 지금 제가 메인이라고 찍어 놓은 약간 보정이 된 이제 화면입니다. 여기다 배치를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 오른쪽 여기 이쪽에 보시면 또 메카닉 있는데 지금 제작하고 있어요. 팔 다리로 또 좀 추가해서 달아야 되고, 요런 팔 다리들은 추후에 제가 그룹을 해가지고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네, 그죠? 이렇게 해서 다양한 포즈라든가 무슨 뭐 장비를 조작하고 있다. 여기 사람이 타가지고 여기 안에도 만들어야 됩니다. 의자랑 그런 걸 만들 거고요. 일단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는 철골 구조의 폐허 건물 중에 하나. 여기 안에는 또 채워 넣어야겠죠? 그리고 요거를 예를 들어서 지금 요렇게 보이시는데, 요거를 일단 그림자 미리 보기 켜고, 그 다음에 안개 켜고, 그 다음에 자, 한 요쯤에서 그림자를 딱 켜면 이제 그림자가 지금 이제 돌아가고 있죠. 그래픽에서 팽팽팽 돌아가고 있습니다. 조금 기다리면 나올 거예요. 그럼 이제 분위기가 아무래도 그림자를 끈 것보다는 훨씬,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를 이제 스샷을 찍어도 되고, 아니면 여기 위에 보시면 파일 있죠? 파일에서 export 해서 2D 그래픽 하면은 뭐 어디에다 저장할 수 있는 이제 공간에다가 내가 옵션 누르고, 뭐 이거는 이제 내가 보고 있는 화면의 해상도로 찍을래, 아니면 끄고 내가 원하는 만큼 뭐 10,000픽셀 하면은 이제 비율대로 10,000픽셀에 뭐 5664픽셀로 할래. 그리고 이거는 라인 스케일입니다. 요거는 2로 하면 2가 되고 3으로 하면 3이 되고, 그리고 anti-alias 넣을래 체크 풀고 제일 뭐 켜고, 제일 밑에는 이제 파일 JPG의 그 퀄리티, 성능, 퀄리티를 뭘로 할래? 제일 좋게 할래? 아니면은 제일 뭐 작은 파일로 할래? 요거는 보통 이제 크게 해가지고 이제 조정을 많이 하시죠. 이런 식으로 뽑는 게 있고, 아니면 그냥 키보드에 스크린샷 있죠? 스크린샷 그걸 해가지고 포토샵에서 이렇게 가지고 옵니다. 이렇게 가지고 오셔가지고 뭐 클립 스튜디오나 포토샵이나 가지고 오셔서 여기서 이제 보정을 하는 거죠. 지금 제가 이제 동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스케치업 보시는 요 화면이 조금 깨질 수가 있어요. 여기 선 같은 게 그거 감안해 주시고, 실제 파일 켰을 때는 굉장히 선이 깔끔하게 나옵니다. 이게 약간 동영상 찍을 때랑 실제로 보는 거랑 또 차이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기 이런 식으로 딱 하고 보정을 보통은 저 같은 경우는, 그죠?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어둡게 해서 곡선을 많이 씁니다. 커브를 많이 써가지고 곡선 이렇게 많이 줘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또 느낌이 확 다르죠? 확 다르고, 여기 뭐 만약에 주인공 여기 서 있다. 그죠? 여기 딱 안에 이제 주인공들이 모여서 뭐 약간 숨어 있다거나, 그죠? 그런 스타일로 이렇게 뭔가 연출을 하면 좋지 않을까 하고 제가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안에 물론 다른 뭐 오브젝트도 조금 채울 거지만 약간 빈 공간도 추가적으로 좀 놔두면서 뭔가 연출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또 burn tool 있죠. Burn tool. 저기 왼쪽에 보시면 여기 dodge 있고 burn tool 있죠. Burn tool 이게 태우는 겁니다. 태우는 건데 그냥 burn tool 클릭하시고 누르시면 어두워져요. 태워가지고 강제로. 근데 Alt 키를 누르고 클릭하면 밝아집니다. 반대로. 그래서 요거를 좀 잘 활용하시면은 노이즈는 조금 생겨요. 근데 그 노이즈가 뭐랄까 뭔가 좀 분위기 이런 약간 삭막한 분위기 이런 노이즈가 또 어울립니다. 어울려가지고 burn tool로 좀 확 태운 다음에 태워가지고 조금 이제 포인트만 밝게 Alt 눌러서 톡톡톡톡 찍어주면 또 그런 느낌이 좀 거칠면서 러프하면서도 굉장히 연출에 조금 도움이 되는, 저는 이걸 자주 써요. 이런 기능을. 자, 그래가지고 뭐 좀 어둡게 하신 다음에 밝은 부분 또 작게 해서 작게 해가지고 한 요쯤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 좀 포인트를 준다거나, 그죠? 자, 그러면 또 느낌이 확 다릅니다. 뭐 여기만 딱 포인트 주고, 또 이쪽만 또 포인트를 주고, 또 여기 밑에 그림자 있죠? 그림자도 약간 포인트로 조금씩 밝게. 지금 제가 100% 해놓고 요거 보시면 섀도우 어두운 부분을 하고 이렇게 하면은 어두운 부분이 확 밝아지죠. 자, 그리고 하이라이트 하면 또 밝은 확. 여기 이제 그러니까 요 기준점이 있습니다. 중간 어두운 부분, 밝은 부분을 강조한다, 뭐 이런 뜻으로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뭔가 좀, 그죠? 아까랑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 이런 식으로 보정을 조금씩 조금씩 해주면서 연출을 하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또 영상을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 공장 폐허는 이제 펀딩이 한 2주 정도 남았고, 마감 이후에도 한 2주 이상 또 작업을 추가적으로 계속 할 거기 때문에 아직 뭐 배치도 하고 오브젝트 더 추가해서 만들면은 조금 더 제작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 말고도 지금 요거는 계속 진행하고 그 또 한 개 더 추가한 게 있는데, 그거는 약간 무대입니다. 무대 배경인데, 그거는 이제 다음 영상에 또 한 번 더 찍어보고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펀딩하고 있는 주소를 제가 유튜브 영상 밑에 글 적는 란 있죠? 거기다가 이렇게 달아놓을게요. 그러면 한번 보시고, 아, 요거 필요한 것 같다 하시면은 후원해 주시고, 요건 나중에 한번 볼게요 하면은, 그렇다면 다음에 펀딩 끝나고 제가 또 별도 플랫폼에 판매를 할 거거든요. 그때는 뭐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가지만 그래도 뭐 그래도 나쁘지 않은 가격에 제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를, 네, 그죠? 요런 느낌. 자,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찍었습니다. 사실은 전체적인 거는 지금 계속 배치를 하고 있는 진행 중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진행되면 또 영상 한번 찍어보고, 오늘은 요거 지금 만들고 있는 오브젝트들 뭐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가지고 영상을 찍어보고, 또 아까 포토샵에서 보정하는, 제가 자주 쓰는 보정하는 방법, 뭐 그거를 조금 한번 보여드리면 어떨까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고, 다음에는 이게 전체적인 구성, 배치 외부 그 배경 있잖아요. 이 공장 폐허의 외부 그거랑 그리고 무대 지금 진행 중인 거 지금 최근에 시작했습니다. 그거는 이제 요거를 하면서 그것도 계속 조금씩 조금씩 진행할 거예요. 근데 요게 이제 곧 끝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같이 시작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좀 같이 하면서 조금 진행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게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게, 펀딩이 500%가 거의 됐어요. 500%가 거의 됐는데 500%가 되면 저는 공중에 떠 있는 도시를 이 공장 폐허 중심부에 제가 띄울 겁니다. 그게 이제 만약에 500% 이상 달성이 되면 추가 제작 시간 때 그때 좀 빠르게 작업을 해가지고 마감 전에 완전히 이제 파일 전달일 전에 빨리 만들어서 제가 바로바로 후원해주신 작가님들한테 전달해 드릴 예정이에요. 근데 500% 넘을 것 같아요. 지금 거의 490% 정도 됐기 때문에 500% 넘으면 무조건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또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무대랑 요거 외부 배경하고 전체 구성하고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